백영현 포천시장이 새해를 맞아 지역개발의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6군단 이슈에서 자족기능 강화책 등의 시정 운영 구상을 밝혔는데요. 울산 태화강을 롤모델로 포천천을 정비하겠다는 구상도 밝혔습니다. 박영찬 기자입니다.
새해에도 6군단은 포천시의 최대 현안 중 하나입니다. 백영현 포천시장은 신년을 맞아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6군단 부지 반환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시민과의 상생을 위한 군부대 재배치 구상을 밝혔습니다. 이어 5군단과 15항공단 등 관내 주요 부대를 합치는 방식의 민군 통합형 군부대의 필요성을 시사했습니다.
6군단 부지 반환받는 것을 최고의 가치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민과 군이 상생할 수 있는 통합 그런 그 군부대 배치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약사항으로 다뤄왔던 자족도시 정책 방향도 제시했습니다. 공익사업을 바탕으로 각 읍면의 균형 발전을 꾀하는 한편 우수한 자연환경과 관광자원을 기반으로 생태 휴양 도시로의 도약을 준비하겠다는 겁니다. 이를 위해 정주 여건 개선과 인구 증가에 필요한 정책을 준비할 계획입니다.
14개 읍면이 공익균형 발전을 통해서 자족도시로 가는 그런 포천을 구현해내겠다고 시정 방향을 정하지 않았습니까? 내촌이라든가 또 이렇게 일동 이런 거점별로 생태 휴양 관광 도시의 틀을 유지하면서 적정한 인구를 유지하는 것은 25만에서 30만이다.
포천천 개발에 대한 견해도 밝혔습니다. 동식물 서식을 위해 하천 생태계를 복원하고 여가 생활이 가능한 친수 공간을 목표로 포천천을 탈바꿈시키겠다는 구상입니다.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을 구체적인 사례로 제시하며 정비 계획에 대한 강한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태화강도 아주 좋더라고요. 저는 거기 가봤거든요. 시민들이 많이 이용할 수 있는 구간부터 정해서 이렇게 선택 집중해서 개발해 나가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태화강 같은 것도 이제 규모는 우리랑 다르지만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 공간을 조성해 놓는 거는 거의 비슷한 사업이라고 생각해서
포천시는 연내 포천천 정비 용역 조사를 진행하는 한편 민선 8기 공약 사업에 필요한 정책 수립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이게 신뢰성이 100% 보장되는 페스티벌이라고 생각하면.
딜라이브 뉴스 박영찬입니다.